안녕하세요. 갤러리 나비의 꿈입니다. 오늘은 작품 감상 13부 일상과 기적의 메달입니다. 나비의 꿈은 우리의 현실과 이상의 세계를 사유하는 것이다. 소소한 일상은 내 시간과 경험이 묻어있는 물건들로 구도를 짜고 있다. 내 주변의 물건들은 내 삶을 말해주는 것들이고 이야기들이 들어있다. 작품 감상 13부 14부는 그 이야기들을 말해보고자 한다. 구도를 짜는 동안에 고요한 상태에서 작업하지만 색을 칠하는 작업 중에는 작품에 따라 유튜브를 들으며 작업을 하는 편이다. 유튜브는 아주 유익한 내용들이 많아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좋다. 예를 들자면 황창연 신부의 역사 이야기와 강론, 허창구 박사의 성서와 성모님, 최황진 미카엘 신부의 강의, 강론, 애니의 생각하는 정원, 김미경의 북드라마, 법륜스님의 희망세상 만들기, 김어준의 다스뵈이다 등등이다. 코로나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에 많은 생각을 던진 계기가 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갖게 하였고 나를 되돌아보게 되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목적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 것인지, 가장 빠른 길인지 틈틈이 그 목적을 확인해야 하는 것이 바로 신과의 소통이다. 소통은 기도이고 말씀을 듣는 것이고 불교에서는 관조 명상이 될 것 같다. 작업을 하면서 소소한 일상을 주제로 한 작업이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하였다. 보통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는 고요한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리다 작업을 하는데 이번 소소한 일상의 작업이 빨리 하고 싶은 것은 미처 몰랐던 내용의 강의를 빨리 듣고 싶어서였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되었을까? 오늘은 무슨 내용일까? 하는 생각들로 꽉 차고 작업의 기쁨이 있어서일 게다. 이번 작업은 명상적 그림에 기적의 메달을 넣어서 완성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감상하는 분들이 잠시라도 궁금증을 갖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작품 소 제목은 기도, 나들이, 휴식, 공존 등이다. 작품은 평소에 하던 일상 중 자유로운 나들이가 우리의 바람이 되는 시기에 와 있고 우리가 근원적 존재와 소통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 영원한 현재의 순간에 각자의 미래가 담겨 있다고 생각한다. 네빌 고다드의 내가 원하는 것에 미래가 있다는 말에 공감이 간다. 나는 살아오면서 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질러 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용서와 사랑으로 내 곁에 누군가 지켜주시고 바라봐주시고 축복해주는 분이 계심을 느낀다.
먼저 작품 안에 있는 아주 작은 파란 메달은 1830년 프랑스 남부에서 성모 마리아께서 24살의 카타리나 라브레 수녀님께 발현하시어 성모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의 메달을 직접 디자인해 주셨다. 이 메달을 통하여 많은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기적의 패로 불리게 되었다. 참고로 이 영상을 잘 알고 싶으신 분은 허창구 박사의 기적의 패를 유튜브에서 꼭 찾아보시기 바란다. 2020년 1월 2일 스페인에서 미리아나에게 발현하신 성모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려드린다. 이 몇 명의 어린이들에게 발현을 시작하신 지 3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나는 너희들의 삶과 마음속에 늘 내가 함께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나는 너희들의 그런 사랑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의 기도를 들으면 곧 예수 그리스도께로 너희의 기도를 올려드린다. 그러나 나는 모든 이들의 어머니로 모든 나의 자녀들의 삶 안에서 내가 늘 함께 하기를 원한다. 나는 모든 자녀들을 나의 사랑의 망토 아래 모아드리고 싶구나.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초대하고 나의 사랑의 사도들인 너희들이 내가 하려고 하는 일들을 도와주기 바라며 너희들을 부르고 있다. 사랑하는 나의 아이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기도하실 때 우리 아버지라고 외치시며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계시고 너희들의 마음속에도 계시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셨다. 너희들이 기도할 때도 복음 말씀의 뜻과 그 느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희들이 항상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시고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희생하는 자비로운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신다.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아, 예수 그리스도께 너희 이웃을 위해 하는 너희의 정의로운 행동과 연민의 위로의 말 등 너희의 이웃에 대한 사랑을 보여드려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사랑의 사도인 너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모든 것들을 너희가 당신께 드리는 선물로서 받아들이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이 너희의 영혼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빛의 광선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나 또한 너희들이 평화와 영원한 행복을 찾도록 도와주기 위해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아, 서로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서로 하나 되고 모두 함께 하느님의 자녀 되어 은총으로 충만하고 순수하고 열린 마음으로 하늘에 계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두려워 마라. 고맙구나. 갤러리 나비의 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